오늘은 카페 마감을 끝내고 나서 바로 이제 인제로 출발을 해야 돼요. 슈퍼레이스 경기가 있는 날인데 내일 경기에 나가게 되어서 집에서 챙겨온 짐들을 이제 카페에서 준비를 해놓고 짐을 싸서 마감과 동시에 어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. 지금 이 시각 저희 아들내미는 유치원이 쉬기 때문에 매주 토요일은 이렇게 저와 함께 출근을 하거든요. 이제 지금 낮잠 시간이라서 낮잠을 자고 있는데 오늘은 좀 오래 자네요. 오늘은 민혁이랑 오래 있지 못하고 이렇게 카페에서만 시간을 함께 보내고 내일 이제 경기를 마치고 집에 오면 저녁이니까 저녁쯤 돼서야 민혁이를 만날 것 같아요.
그리고 좋아요.
가평 휴게소에 도착했어요. 여기서 다 같이 저녁을 먹고 바로 인제 숙소로 갈 것 같아요.
까꿍.
현재 시간은 밤 아홉 시가 넘었어요. 주변에 아무것도 없어서 그런지 엄청 깜깜해요. 도착! 무인텔이에요, 무인텔. 또루루루루. 도착! 여기 보니까 아까 강이 있던데. 헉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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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지금 현재 시간은 열 시 반이 조금 넘었고요. 내일 오전 일곱 시 반까지 여기 앞에서 다 같이 모여서 어, 현장으로 넘어갈 것 같아요. 그러면 다들 빠빠 굿나잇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십 미터 앞 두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.
유영준 드라이버 파이팅! 아, 유영준 드라이버 파이팅! 레디 액션!
유영준 드라이버님 파이팅!
경기가 끝나고 시상식을 합니다. 이번 경기엔 아쉽게도 저희 팀 선수는 수상 순위에 오르진 못했지만 다음 경기 땐 더 좋은 성적이 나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그 사진사들이 어디 와 있는데? 저쪽에 있을 거 아니야, 다. 저기 들어오는 티켓이 없잖아요.
음.
주차 이 층으로 들어와. 차에다 이렇게 놓는 거야.
지금 또 쉬는 시간. 잠깐 나와서 사진 예쁘게 찍고 그리고 마무리하고 수원으로 출발합니다.
예, 찍고 있어요.
퇴근! 끝났다! 끝났다! 구름 너무 예뻐! 와, 진짜 잘 나온다. 이제 경기도 다 끝났고요. 그리고 어, 오늘 함께했던 모델분들이랑 스태프분들 그리고 관계자분들한테 이제 인사를 드리고 어, 차량으로 이동해서 휴게소도 들리고 그리고 바로 이제 집으로 가게 될 예정입니다. 생각보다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집에 오니까 민혁이가 잠들어 있었어요. 체력 충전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